여러분, 정주혁입니다. 오늘은요, 경주 숙소에 제가 놀러 왔거든요. 여기 포항 사는 사촌동생 서은이, 예은이도 저랑 똑같이 티니핑을 좋아한대요. 예은아, 오빠가 티니핑 이름 알려줄까? 얘는 하츄핑, 나나핑, 힘내핑, 퐁당핑, 아아핑, 꾸레핑, 솔지핑. 얘는 로미, 이 공주는 플로라 하트. 어때? 잘 알지? 잘 알아? 그래? 우연이랑 여준이는 수영하고 있고요.
엄마.
우진이는 게임에 정신 팔리느라 바빠요. 이야, 우진아, 너 볼링 할 거야?
이쪽으로 계속 눌린다, 조이스틱이.
이야, 우진아, 너 볼링 할 거야? 야.
얘기하면 바꿔주는 거 아니야?
와. 우진아, 나 유튜브 찍고 있어.
아, 유튜브 올리지 마.
알았어. 조용히 해, 임마. 관계자와의 출입금지? 아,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구나. 와. 아, 찍으면 안 돼?
그냥 사오지. 왜 비싼 거를.
예은아, 프린세스 캐치 티니핑 기대하고 있어? 기대 안 하고 있어? 오빠 기대하고 있는데. 오빠가 오늘 신나게 놀아줄까? 예은아, 오빠가 오늘 신나게 놀아줄게. 와우, 시끄러. 야, 물소리. 우연히 여준이 할아버지가 수영장에 있습니다. 여기 안에는 스크린 골프와 노래방이에요. 고모부가 스크린 골프 치고 있어요. 가지고 스크린 골프 치는 고모부.
엄청 많다 이거. 이거 전부 이 맛이 크게 썰었다 이모가. 엄청 크게 썰었네요.